안녕하세요.
Hi.
라운지 28층이시고요. 바로 체크인하시면 됩니다. 전화 주십시오.
네. 대표님, 오늘 트렌치코트 입으셨네요?
이제 날이 좀 풀리고 저녁에는 좀 쌀쌀해서 이럴 때 딱 어울리는 게 트렌치 코트지.
음, 대표님, 어디 가세요?
지금 이제 28층 라운지가 따로 있어요. 스위트룸은.
음,
그래서 여기에 체크인하러 갑니다.
음.
네.
대표님, 볼펜 대표님 거 맞죠?
응? 네, 가지고 다녀요, 항상.
음,
항상 이 펜을 가지고 다녀요. 서명이나 뭐 서류 작성할 때는 딱 이걸로만.
음, 음. 항상 갖고 다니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래저래 글을 써야 될 이유가 많아요. 뭐 서명을 해야 될 때도 있고 서류를 작성해야 될 때도 있고 한데, 그럴 때 제 펜으로 쓰면 준비되어 있는 느낌을 받았으니까 훨씬 더 뭐랄까 기분이 좋죠.
음, 음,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얘기해볼게요. 이런 호텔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그냥 세팅된 게 하나도 없어. 이런 카페트 선정부터 이런 우드, 그 다음에 여기 두는 그런 소품들까지 전부 다 치밀하게 계획이 된 거야.
음,
여기도 보면은 광화문의 어떤 전통적인 의미를 살리려고, 이게 호텔이라는 게 서양 문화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다가 이런 제품들 같은 걸 둬서 조금 더 전통적인 느낌 같은 걸 부각시킨 거지.
음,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이거 뭐야, 그 창살같이 생겼잖아요. 옛날 우리 전통 가옥에 있는.
음,
여기도 이제 바닥이 이런 무늬가 다 저쪽에는 이렇게 이어지게 돼요.
음. 오, 대박.
그 다음에 이런 조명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를 봤을 때, 아, 그럼 내가 있는 공간에도 이런 걸 좀 적용할 수 있겠다, 그런 아이디어 얻을 수도 있고, 내가 운영하는 매장도 이런 느낌을 좀 줄 수 있겠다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관심 있게 보면 재밌는 게 엄청 많아요.
음.
자, 잘못 왔습니다. <laughs> 뒤로 가야 돼. 자, 21층이고 여기가 city view 스위트룸입니다.
네.
들어오십시오. 여기 정확한 명칭이 executive suite room인데 city view예요. 여기가 보면은 도시가 보이는 거.
음.
이쪽 view고 이거는 welcome food.
아하.
그리고 보통 이제 여기 왔을 때는 이렇게 데스크가 포시즌스 호텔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한테 특히 좀 특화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더 많은 배려가 있는데 이런 데스크가 좀 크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침실, 그 다음에 여기는 walk-in closet이라고 해가지고 딱 개방돼서 이제 옷 걸어두고 여기다가 짐 두고 저기다가도 슈트케이스 같은 거 두고.
음. 어떠세요, 방?
깔끔하죠. 일단은 포시즌스가 좀 이제 고급화 전략을 쓰는 브랜드예요. 다른 일반 호텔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높게 책정이 돼 있죠.
음.
그러니까 가까운 롯데 호텔의 기본 방이 한 30만 원대라고 치면 여기는 40만 원부터 50만 원 사이에 그 정도 가격이 포진이 돼 있어.
음.
그래서 여기 5성급 호텔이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한 상식이지만 5성급 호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여러 가지 기준이 있어요.
네.
5성급 호텔이 되기 위해서는 연회장이 몇 개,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의 연회장이 몇 개 이상 있어야 되고, 수영장이 있어야 되고, 뭐 헬스 시설 등등등 그런 이제 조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픽스처라는 게 있어요. 픽스처.
음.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뭐 변기, 여기 보면 변기 하나, 욕조, 샤워실, 그 다음에 세면대가 두 개죠.
음. 네. 음.
하나, 둘, 5 픽스처.
음. 네.
이게 5성 호텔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그런 구성이에요.
아.
이게 없으면 그 자격을 갖출 수가 없어.
음. 음.
그런 건 작은 상식이지만 알아두면 호텔을 즐기는 그 묘미가 될 수가 있죠.
음. 오호.
대표님, 여기 왜 오셨어요?
지금 리더의 스킬이라는 최고경영자 특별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님들을 모셔가지고 8주짜리 교육을 하고 있는데 커뮤니케이션 스킬 전반에 대해서 배우는 교육 과정이지만 그냥 계속 공부만 하면은 머리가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쉬어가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호텔 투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CEO 리더가 되면서 중요한 게 많이 막 어떤 분야의 전문성 키우고 직원들 키우고 뭐 사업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은 진정한 사장에서 리더가 되기 위해서 되게 많은 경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짜서 넣었고, 그리고 또 포시즌스 호텔 하면 글로벌 럭셔리 호텔 체인이기 때문에 이 호텔은 과연 어떤 식으로 고객을 맞이하는가, 서비스는 어떻게 제공을 하는가, 그 다음에 브랜딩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스터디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오늘 여기를 준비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네, 이제는 대표님들이랑 같이 이제 미팅 좀 하고 이후에는 좀 프리 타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위에서 이제 클럽 라운지에서 좀 이야기하고 마치는 걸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시죠.